번개콩입니다. Reading 2 시작하겠습니다. 자, 대학들은 요청하는데 ask for, 자, 전치사 뒤에 명사 들어갔어요. an essay를 그러면 수필을. 자, largely 대부분. 왜냐하면은 they가 칼리지들이 원하기 때문에 to get 얻는 것을 get to know 그러면 너에 대해서 알게 되는 것을 원하기 때문에. 자, when the admission staff 입학 부서에 일하는 사람들이 have finished 끝냈을 때 너의 에세이를. 자, they 입학 부서 사람들은 should have 가져야만 된다. vivid 생생한 감각을 너의 성격에 대해서. 만약 네가 준다면은 입학부서 사람들에게 오직 전치사 뒤에 의주동 들어갔어요. 자, 무언가 너가 생각하기에 그들이 원한다고 생각하는 것만 주게 된다면 자, 너는 being 되게 되는데 dishonest 빈칸 주의하세요. 그러면 솔직하지 못하게 되고 자, posing 이렇게 솔직하지 못하는 행위가 제시하면서 부과시키면서 자, as 너를 뭐로서 you are not 누군가 너가 아닌 사람으로서 하면서 솔직해지지 못한다면. 자, applicants 이 지원자란 것은 아마도 동사원형 시도할 것인데 to pass 통과하는 것을 그 스스로 pass off his essay. 그의 에세이에서 pass off는 통과시킨단 말이 뭐 약간 허세를 부리면서 뭐 구라 깐단 말이에요. 자, as 뭐로서 심각하게 헌신되어진 시인으로서 예를 들어. 자, 그러나 the rest of this application 나머지의 그의 지원서는 만드는데 the rest가 주어예요. 단수예요. 자, no referencing 어떠한 참고도 없어. 자, to writing poetry course 그러면은 시 쓰기 코스에 이렇게 한다면은 if절 여기까지예요. 그러면은 네가 시인이라고 까대놓고 시인에 대해서 어떤 기반도 없으면은 자, 독자들은 아마도 동사원형 생각할 것이다. twice 한 번 더. 자, about 전치사 ing 자, accepting 수락하는 것을 그의 말을 그러니까 지원서에 써 있는 말을 안 믿는단 말이에요. 자, consistency 빈칸 제거 중요한 단어예요. 그럼 지속성이 helps 도움을 준다. 자, admission 입학부서의 공무원들은 종종 cite 인용한다. 그래서 공무원들이 복수 주어, 복수 동사예요. 복수 동사. 자, case 상황을 of students 학생들의 상황인데 who write 그러면 어떤 사람 쓰는데 인상적인 에세이를 about racism 인종과 아이 노동과 그다음 plight 역경이죠. 그러면 집 없는 사람들의 역경, 그다음 총기 관련법, 그리고 다른 timely는 그 시절의 이슈에 대해서 쓰는 것을 어떻게 한다? 인상을 받는단 말은 좋아한단 말이겠죠. 자, 그러나 자, nothing in student records. 자, 어떠한 것도 안 보여준단 말이에요. 어디에서? 학생의 기록에서 보여주지 않는다면 자, show 특정한 흥미를 자, 인간의 권리와 정책과 그리고 어떠한 현재 이슈에 대해서 for that matter. That matter 뭐예요? 학생들이 이미 이렇게 언급한 문제에 대해서. 그러면 어떠한 흥미도 갖지 못하게 된다. 저 앞에 언급만 해놓고 맨 마지막 다른 서류에서는 이게 언급이 안 되면 어떻게 됐다? 어떤 흥미도 사지 못하게 된다. 그래서 뭐가 중요하다? Consistency, 지속성이 중요하다. 그래서 주제는 일관적인 자기소개서를 써야 된다. 이게 주제가 되겠습니다.